오늘 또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우리 하나님께서 늘 충만한 은혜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듣기 전에 옆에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을 살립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렇게 성도님들 가정에 심방을 하거나 어떤 지인분 사무실에 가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예, 일부에서는 누가 기도라고 하시던데 기도는 <laughs> 기본적인 거고, 아, 그분이 계신 그 가정 또 사무실에 어떠한 책들이 꽂혀 있는지 서재를 한번 쭉 훑어봅니다. 왜냐? 여러분, 외국 속담 가운데 그런 속담이 있대요. I am what I eat. 내가 먹는 것이 내가 된다. 내가 무엇을 내 안에 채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의 내용과 인생의 모습이 결정되기 때문인 거죠. 우리 성도님들은 여러분들 살아가는 인생 속에 어떠한 삶의 목적과 방향, 무엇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지금 채워가고 계십니까? 어, 성경은 일관되게 우리에게 말씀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때 우리의 삶의 진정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옆에 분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을 살립니다. 이것은요, 그냥 한 번, 두 번, 그냥 입술로의 고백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생명을 좌우하는 서로를 향한 축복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가치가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살려간다는 것입니다. 어, 벌써 사순절 넷째 주일이 되었어요. 시간이 참 빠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엊그제 같은데요. 시작한 지가 벌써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가 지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한 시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냐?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셨으면 심판하신 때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가 태어날 날이 있으면 반드시 인생의 끝날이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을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일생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한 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주신 이십사 시간의 시간은 그래서 소중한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삶의 끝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내가 주님 앞에 먼저 설 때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있는 상황 속에 주님의 재림, 다시 오심을 경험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목양하면서 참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봤어요. 그런데 성도님들 가운데 특별히 야, 저분의 신앙은 정말 목사인 나보다 훨씬 낫다라고 도전을 받은 분들이 지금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어떤 분들이었을까요? 이분들의 삶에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메멘토 모리, 무슨 뜻이죠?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뜻입니다. 내 인생의 끝이 있고 내 인생의 마지막에 분명히 주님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의식하며 살아가시는 분들, 이분의 삶의 태도는요, 일반 범인들과 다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뭔가 인생의 시한부 선고를 받으시고 인생이 획기적으로 변하신 분들이 계셔요. 왜 그럴까요? 지금 하루하루의 시간, 이 순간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가치를 알게 됐죠? 내가 언젠가 반드시 죽는 때가 온다. 삶의 마지막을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이러한 시간관을 가지고 그렇다면 이 시간 나의 삶의 목표와 방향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바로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워가는 지혜로운 인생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사순절 넷째 주일을 맞아서 이 성막에 나와 있는 번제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아마 한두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는 뭐냐? 아까 서로를 축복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각의 인생에 뜻하신 세상의 소금과 빛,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넉넉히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에게 속해 있는 우리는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분과 함께 늘 동행하면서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 가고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교회에 주신 이 절기 가운데 사순절은요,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깊이 묵상하는 절기가 바로 우리가 지나고 있는 사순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에 하나님이 너 예배할 때 꼭 이거 준비해야 된다 말씀하셨던 성막에 위치한 이 기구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 그리스도 예수를 예표하고 있는 성막에 드리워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진한 사랑을 하나하나의 설명을 통해서 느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베푸신 그 사랑에 어떻게 그럼 반응해야 되는가? 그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예배라고 한다면 그 사랑에 대해 우리가 예배 현장 속에 어떤 태도와 어떠한 준비와 어떠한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찬찬히 배워왔다라는 거예요.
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 하시는 예배, 그분의 영광 속으로 들어가는 예배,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예배, 그래서 내 영이 새로워져서 사라졌던 내 삶의 기쁨이 회복되는 예배, 하나님의 부흥이 나의 마음과 가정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나는 예배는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원리, 그분의 방법 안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이 번제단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죄인이 이 성막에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기구가 있으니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번제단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미지를 하나 아, 준비했는데요. 자, 보시면 이것이 성막입니다. 저 안쪽에 뭔가 가려져 있는 것은 성소라고 하지요. 그 앞에 보면 물두멍이 있고 물두멍과 문 사이에 있는 이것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여러분, 죄인이 성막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이 번제단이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가 깊이 들어가는 예배를 맛보기 위해서는 누구나 예외 없이 이 번제단을 통과해야 된다는 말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번제단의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알고 번제단을 바르게 잘 통과해야만 우리가 앞서 나눴던 물두멍의 은혜, 떡상의 은혜, 등잔의 은혜, 분향단 법궤의 은혜를 이 예배 현장 속에, 나아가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충만히 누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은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기본 중에 기본이 이 번제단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번제단에 담아두신 예배에 대한, 우리 삶에 대한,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에 대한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 안에서 예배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번제단이라는 말은요, 히브리어의 의미를 보게 되면 이곳에서 뭘 하는 곳인가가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번제라는 말을 히브리 말로 보면 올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올라. 이 올라는 올려진다, 올려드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그렇다면 번제단에서 이 단이 뜻하는 히브리 말은 뭘까요? 미츠베 이스, 미츠베 아흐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여기 제물이 있습니다. 그 제물을 살해해서 죽여서 잡는 행동을 이 미츠베아흐라는 단어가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말을 합한 표현이 번제단인데요. 올라 미츠베하, 이 번제단이라는 말 자체가 제사에 필요한 제물을 죽여서 잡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행위가 벌어지는 장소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번제단, 근데 의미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먼저 한 가지 좀 살펴봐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번제단에 올려지는 그 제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레위기 일 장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번제단에서 드려지는 이 번제가 어떻게 드려져야 하는가에 대한 상세한 하나님의 규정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특별히 이 번제로 드려져야 될 어떤 짐승이 제물로 쓰일 수 있고 죄인은 그 제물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이 레위기 일 장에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레위기 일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아멘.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뭘 하라고 얘기합니까? 안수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그를 위하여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어서 그를 위해 그 제물이 뭐가 돼요? 속죄가 될 것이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죄인은 번제물에 반드시 안수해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 기쁘심이 되어서 그를 위한 속죄가 그런 방식으로 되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죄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준비되어야 하는데, 죄인은 번제로 드릴 제물에 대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행위가 있다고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준비된 번제물의 머리에 죄인 자신이 자신의 손을 직접 올려서 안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죄인 자신의 손을 그 제물에 직접 올려서 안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정하신 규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행동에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는 거죠. 죄인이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게 되면 이 죄인의 죄가 그 안수 행위를 통해서 그 짐승에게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죄 용서, 죄 사함의 원리라는 거예요. 죄인이 죄 용서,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죄인 대신 죽어야 할 대속물이 있어야 하는데 그에게 이 죄인의 죄가 전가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이 죄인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가져온 가축은요, 죄인이 안수하기 전에는 그저 많은 짐승 가운데 한 마리의 짐승일 뿐입니다. 그런데 죄인이 제물에 안수를 하고 그 죄가 그 가축에게 전가가 되게 되면 이 가축은 죄인을 살릴 수 있는 죄인의 죄사함을 위해서, 죄 용서를 위해서 대신 죽어야 될 제물, 비로소 제물이 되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자신이 저지른 죄의 대가는 죄를 지은 그 사람이 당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공의가 아닐까요? 그 사람이 마련된 번제에서 각이 뜨여지고 죽어야 하는 것, 이것이 옳은 것 아닙니까? 짐승을 데려온 이 죄인 자신이 그 번제단에서 태워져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거죠. 그런데 이 죄인이 죄가 사해지기 위해서 이 죄인이 죽여져야 하고 칼로 각이 떠져야 하고 그런 상태로 번제의 불에 올려 태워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안수로 어떻게 돼요? 그 죄인의 죄가 그 짐승에게 옮겨지고 이 짐승이 대신 제물이 되어서 번제단에 올라가 죄인 대신 죽음으로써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살리시고 용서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번제단이 보여주고 있는 번제단에서 이루어지는 죄사함의 비밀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용서의 비밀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제물이 죽여지고 잡혀지는 이 번제단, 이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 예배에 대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용서에 대해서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은 이에 관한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요. 자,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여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번제단의 재료를 얘기하고 있지요. 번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야 했어요. 지난번에 이 증거궤라는 성소의 도구를 제가 설명을 드릴 때 그 재료 또한 하나님은 조각목으로 만들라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증거궤도 재료가 조각목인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번제단도 그 재료가 조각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당시에 제가 조각목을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모세가 지금 이 말씀을 듣는 광야에서조차도 너무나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재료가 여러분 아카시아 나무 이 조각목입니다. 흔하디 흔한 재료였어요. 어디에서나 구할 수 있는 그런 재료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흔하디 흔한 번제단의 재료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특히 이 조각목의 재료는요, 번제단에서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드려지는 그 희생 제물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번제단에서 일어나는 죄인의 죄가 씻겨지는 일이 과연 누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흔하디 흔한 조각목, 이건 특징이 있죠. 너무 쉽게 부서질 수 있습니다. 너무 쉽게 깨어질 수 있어요.
바로 이 조각목은 우리의 육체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육체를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에 비유했는데요. 이런 우리의 육신을 입고 번제단에서 이 엄청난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바로 누구입니까? 이 앞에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번제단의 재료인 조각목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금보다 더 귀한 신성을 가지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 자체이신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잡목과 같은, 이 조각목과 같은 부서지고 깨어지기 쉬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모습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에서 보면 하나님은 이 조각목에 놋을 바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성경 군데군데 이 놋이라는 재료의 표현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 구절구절마다 이 놋이 의미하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힘이라는 의미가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 진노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씀드린 힘이라는 것은요, 어떤 선한 영향력, 어떤 긍정적인 힘을 의미하지 않아요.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완고함, 고집스러움, 교만함과 같은 우리의 죄성, 우리의 악한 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악함, 죄성 가운데 반드시 부어져야 되는 게 있지요. 무엇이죠? 하나님의 심판이고 하나님의 진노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각목에 발려진 이 놋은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의 악한 성정과 거기에 부어지는, 부어져야만 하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의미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 재료를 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번제단의 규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길이와 너비가 오 규빗으로 정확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미지 두 번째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번제단이에요. 지난번에 보았던 이 분향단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이 이 번제단을 위에서 내려다 보게 되면 가로 세로가 오 규빗씩 정확한 정사각형의 모양이 나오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분향단에 대하여 설명을 드릴 때 이 모양이 정사각형이다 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드렸던 적이 있습니까? 혹시 기억나시나요? 바로 하나님의 정확성, 그분의 세밀함, 그분의 공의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번제단을 이렇게 만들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 가운데 새겨진 의미는요, 번제단의 규격은 하나님의 일정하고도 정확한 공의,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성품, 그분의 공의적인 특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의미를 종합적으로 이해하신 그 전제를 가지고 아까 읽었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이니까요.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죄인의 죄가 죄인을 대신하여 죽는 제물로 인해서 사해지는 곳, 이곳 번제단의 재료를 조각목으로 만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 조각목을 놋을 부어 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치수를 네모 반듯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하나님의 이 명령들이 우리에게 지금 제시하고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종합해 보면 이런 의미겠죠. 조각목 같은 우리의 육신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가 당해야 될 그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대신 당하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이신 그 예수 때문에 우리의 죄가 사해졌고 용서받는다는 하나님 구원과 용서와 죄사함의 놀라운 신비를 이 번제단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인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제물이 잡혀 죽여지는 이 번제단은요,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아름다우신, 그 영화로우신, 금보다 더 귀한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 번제단 위에서 나를 대신하여 각이 떠지고 하나님의 진노로 불살라져야 할 나, 우리들 죄인들을 용서하기 위해서 친히 버려지시고 태워지신, 죽임당하신 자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곳, 하나님의 그 공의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이 앞에 여러분이 보시는 주님의 십자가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이 구약 성막의 번제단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지금까지 수주 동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성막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한 가지 마음에 깊이 느끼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출애굽기를 통해 이렇게 치밀하고 세밀하게 준비해 두신 하나님의 질서를 발견하면서 나 같은 죄인, 죄인된 나를, 죄로 죽어야만 하는 나를 그렇게도 살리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분의 마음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특히 오늘 이 번제단의 내용을 통해서 이런 나를, 죄인된 나를 살리시겠다고 하나뿐이 없으신 독생자 예수를 그 참혹한 십자가에 올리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서 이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하심 속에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저희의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막 안에 두신 기구 하나하나에 드리워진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 예수의 용서, 희생이 여러분들의 눈 가운데 좀 잘 보이십니까? 혹 보이신다면 하나님의 그 크신 나를 향한 사랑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의 구원이 얼마나 정확하고 치밀하게 일관되게 우리를 향하고 있는지를 이 성막의 기구 하나하나를 통해서 오늘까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번제단에 드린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누려갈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이 번제단의 제사를, 죄사함과 용서를 덧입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며 주님의 그 충만한 그리스도 예수의 그 보혈의 공로를 우리 일상 가운데 누려갈 수 있을까? 이것을 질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번제단에 드리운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은혜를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요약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힘을 내서 한번 믿음을 실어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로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단번에, 한 번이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영원히 우리를 대신한 제물이 되셔서 그 번제단에 친히 자신의 육신을 던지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분이 이루신 그 구원의 은혜를 덮기 위하여, 누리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 은혜를 누리는 예배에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미 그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의 존전에 나와 예배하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이루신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우리를 정결케 하신 그 번제단에 나를 대신해서 올라가신 그 십자가의 주님, 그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을 향한 주님이 이루신 이 약속을 믿고 담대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담대함, 우리의 죄보다 훨씬 더 크신 구원자 예수를 향한 담대한 믿음이 오늘 예배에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용서를 경험하는 통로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원히 단번에 이루어 놓으신 우리 주님 예수의 대속의 죽음과 사랑이 이미 나에게 찾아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 신앙의 모든 여정이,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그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그 십자가의 보혈로 점점 묻어나는, 우리를 새롭게 하는 은혜의 예배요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더 많은 우리의 삶이 노출되고 그 사랑에 우리의 삶의 많은 영역이 점점 물들어가서 번제단에 담긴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의 신비를 우리의 일상 속에 충만히 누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번제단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이신 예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한 주간의 삶을 뒤덮으시고 우리의 영이 그 주님의 터치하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회복되고 주님의 거룩하심 가운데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은혜가 이번 살아가는 한 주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은혜로 살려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흘리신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힘과 용기를, 담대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성도들의 삶과 심령마다 예수의 피가 늘 흐르게 하시사 주님의 용서로 우리 영이 살아나는 매일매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대속제물 되셔서 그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